안녕하세요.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 이태원 상가 임대료 현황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해밀톤 호텔 뒤편 메인 도로변 지하층의 임대료를 살펴보겠습니다. 해밀톤 호텔 뒤편의 동서방향 300m가 해밀톤 호텔 상권의 메인 도로입니다. 이태원에서 가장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죠. 5개의 표본을 선택했는데요. 역시 입지에 따라 임대료의 차이가 있는 편입니다. 저렴한 곳은 평당 10만원이 채 안되는데 중심부 쪽엔 월세가 평당 20만원인 곳도 있습니다. 1번 상가는 이태원로 대로에서 메인도로로 들어오는 진입로변인데 평당가는 평균에 수렴합니다. 2번은 메인도로 측면부인데 중심부에서도 가까운 편입니다. 임대료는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4번 상가는 메인도로 중앙에 위치하고 1층에 가까운 반지하층이어서 임대료가 높은 쪽입니다. 입지나 접근성 면에서 임대료가 책정됐네요. 지하층 월세를 평균 내보면 평당 12만원으로 2층 평균인 15만원보다 조금 더 저렴합니다. 대신 입지와 매장 특성에 따라 당연히 편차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해밀톤호텔 상권에서 이면도로 골목 상가의 임대료를 알아볼까 합니다. 이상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